이. 그래서 나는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이 혼자 살아왔습니다. 그러다 육 년 전 사하라 사막에서 비행기 사고를 겪게 되었습니다. 비행기 엔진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. 정비사도 승객도 없는 상태에서 혼자 수리를 해야 했죠. 일주일 정도 버틸 수 있는 물밖에 없었기 때문에 내게는 생사가 걸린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. 첫날 밤, 나는 인가에서 천 마일이나 떨어진 모래 위에서 잠이 들었습니다. 바다 한가운데 뗏목 위에 홀로 떠있는 조난자보다 더 외로웠죠. 그러니 해가 뜰 무렵 이상한 목소리에 잠에서 깼을 때 내가 얼마나 놀랐을지 상상할 수 있을 거예요. 저기요, 양 한 마리만 그려주세요. 뭐라고? 양 한 마리만 그려달라고요. 나는 깜짝 놀라 벌떡 일어났습니다. 눈을 깜빡이며 주위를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. 그러다 아주 이상하게 생긴 작은 아이가 진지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. 이 그림은 훗날 내가 그 아이를 보고 그린 그림 중에 가장 훌륭한 것입니다. 물론 내 그림은 분명 실제 모델보다 덜 매력적이에요. 하지만 그건 내 잘못이 아니에요. 어른들이 내가 여섯 살 때 화가의 꿈을 포기하게 했고 그 이후로 나는 속이 보이는 보아뱀과 보이지 않는 보아뱀 말고는 아무것도 그리는 법을 배우지 못했으니까요. 나는 갑자기 나타난 아이를 눈을 크게 뜨고 바라보았습니다. 생각해 보세요. 나는 사람이 살지 않는 곳에서 천 마일이나 떨어진 사막에 추락했습니다. 그런데 이 작은 아이는 모래사막에서 길을 잃은 것 같지도 않았고 피곤이나 배고픔, 목마름, 두려움에 지쳐 보이지도 않았습니다. 그의 모습은 사막 한가운데서 길을 잃은 아이처럼 보이지 않았죠. 드디어 내가 말문을 열 수 있게 되었을 때 아이에게 물었습니다. 도대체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그러자 아이는 아주 천천히 대답했습니다.
양을 그려주세요. 알 수 없는 궁금증이 너무 커지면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순종하게 되죠. 사막 한가운데서 죽음의 위험에 처한 상황이었지만 나는 어이없게도 주머니에서 종이와 펜을 꺼내들었습니다. 그리고 말했습니다. 난 그림을 못 그려. 그건 상관없어요. 양을 그려주세요. 하지만 나는 양을 그려본 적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자주 그리던 두 그림 중 하나를 그려주었죠. 그것은 속이 보이지 않는 보아뱀의 그림이었습니다. 아니, 아니, 아니. 나는 보아뱀 속에 있는 코끼리를 원하지 않아요. 보아뱀은 아주 위험한 동물이고 코끼리는 너무 커요. 내가 사는 곳은 모든 게 아주 작답니다. 내가 필요한 건 양이에요. 양을 그려주세요. 그래서 나는 양을 그렸습니다. 아이는 그림을 자세히 들여다보더니 말했습니다. 아니에요. 이 양은 너무 아파 보여요. 다른 양을 그려주세요. 그래서 나는 또 다른 그림을 그렸습니다. 아이는 부드럽고 너그럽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. 이건 양이 아니에요. 뿔이 있잖아요. 그래서 나는 다시 그림을 그렸습니다. 하지만 그 그림도 퇴짜를 맞았죠. 이건 너무 늙었어요. 나는 오래 살 양이 필요해요. 그때 나는 엔진을 분해할 일이 급해 아무렇게나 그림을 그려놓고 한마디 툭 던졌습니다. 여기 이 상자 안에 양이 있어. 그런데 놀랍게도 어린아이의 얼굴에 환한 빛이 비치는 걸 보았습니다. 딱 내가 원하던 거예요. 이 양은 풀을 많이 먹어야 할까요? 왜? 내가 사는 곳은 모든 게 아주 작거든요. 그럼 괜찮을 거야. 이 양은 아주 작거든. 아이가 고개를 숙여 그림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. 그렇게 작지도 않네요. 봐요, 양이 잠들었어요. 그렇게 해서 나는 어린 왕자와 친구가 되었습니다.